네, 경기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에서는요, 도시재생 뉴딜 사업 삼송 또 일산 지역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. 고양시는 지난달 삼십일일 국토교통부 이천십팔 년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지난해 원당, 화전에 이어 삼송 일산 지역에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로써 고양시 관내 도시재생 뉴딜 사업지는 총 네 곳입니다. 지난해 선정된 원당, 또 화전의 경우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에 대한 실현 가능성 및 타당성 평가를 무사 통과하고 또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승인을 받았으며 지난 팔월 삼십일일에 고양시보의 원당 지역 및 화전 지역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고시문을 거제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향후 십이 매칭을 사 년간 삼백십칠억 원이라는 막대한 지원을 삼송 및 일산 지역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투입할 예정이라며 향후 거쳐야 할 도시재생 선도시 지역의 지정 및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승인도 내실 있게 준비해 문제없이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공모사업 선정지역의 한 주민은 낙후된 원도심 및 마을을 활성화하기 위해 그동안 지역 주민을 함께 많은 노력들을 해왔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 선정이라는 결과로 그 결실을 맺은 것 같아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. 한편 고양시는 도시재생지원센터를 통해 도시재생 관련 홍보 및 교육 등 실시하고 있으며 하반기 자체 주민 공모사업을 추진하는 등 도시재생에 대한 주민 역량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더불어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에 지속적으로 참여해 수혜 지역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.